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잘알 시즌2로 돌아온 유래입니다. 이번 천잘알 교실 시즌2 첫 번째 시간은 바로 3월 15일에 업데이트가 된 RVR 컨텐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RVR 컨텐츠를 즐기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 일단 캐릭터의 레벨이 61레벨 이상이 되어야 하고 분타나 총타 거점을 보유하고 있는 연맹에 소속이 돼 있어야 합니다. 전체 맵을 열어보시면 각 지역마다 맹해의 거점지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각 세력당 6개의 거점지를 보유하고 있고 천애명월도에는 총 24개의 거점지가 있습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해당 거점지를 보유하고 있는 연맹들이 나타나는데 바로 이 연맹 쪽에 속한 방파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맹해는 연대 개념이고 연맹은 대대, 방파는 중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제 위의 조건들을 충족하셨다면 RVR 컨텐츠를 즐기실 수 있는데요. RVR 컨텐츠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이 가능한 강탈전이 있고, 두 번째는 토요일과 일요일에 진행이 가능한 거점전이 있고, 세 번째는 일요일에 진행이 가능한 맹회결전이 있습니다. 먼저 강탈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탈전은 같은 세력의 거점지는 공격을 할 수 없고 다른 세력의 거점지만 공격할 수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 저녁 7시부터 저녁 8시까지 약 1시간 동안 각 연맹에서 서로 입찰 경쟁을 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데요. 입찰 마감 시간까지 최고 금액을 입찰한 연맹이 해당 거점지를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입찰이 마감이 되면 공격이나 수비를 하는 연맹원 모두에게 우편이 도착하게 되고 저녁 9시부터 약 40분간 최대 120명 대 120명 간의 혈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승패를 좌우하는 건 우측에 보이는 각 연맹의 명예점수 스코어를 계산해서 더 높은 쪽이 승리를 하게 되는데요. 명예점수는 해당 강탈전 맵의 해골 모양으로 표시된 항주나 당주 같은 NPC들을 잡거나 혹은 상대 연맹의 유저들을 많이 잡게 되면 올라가게 됩니다. 강탈을 성공하게 되면 방파 자금이나 방파 옥석 등을 말 그대로 강탈할 수 있고 연맹원 모두에게 버프를 줄 수 있는 아주 진귀한 보물인 기보 같은 아이템까지 뺏어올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강탈전에서 승리한 연맹 측은 참여한 인원 모두가 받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하게 금색 보물상자가 들어오게 됩니다.
두 번째로 거점전이 있는데요. 거점전 같은 경우에는 강탈전과 반대로 다른 맹에 싸움을 거는 것이 아니라 같은 세력의 연맹끼리 서로의 거점지를 지키거나 빼앗는 컨텐츠입니다. 강탈전 같은 경우는 거점지를 보유하고 있어야 진행이 가능한 반면 거점전은 거점지를 보유하고 있지 못한 연맹들도 같은 세력의 거점지를 빼앗아올 수 있습니다. 승리를 한 연맹 측은 해당 거점지를 소유할 수 있고 패배한 측은 거점지를 잃게 됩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 밤 12시 전까지 선전포고를 걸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입찰 금액이 가장 큰 연맹이 공격 기회를 얻게 되는데요. 분타 거점전은 토요일 저녁 6시에 진행이 되고 총타 거점전은 일요일 저녁 6시에 진행이 됩니다. 한 개의 연맹이 두 개의 거점지를 보유할 수는 없으며 만약 보유하고 있는 거점지가 있는 상태에서 다른 거점지를 점령하게 된다면 점령한 곳이 기본 거점지가 돼서 기존에 있던 거점지의 물자들과 건물은 전부 잃어버리게 되니 이 점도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거점전은 정말 순수하게 서로의 힘대결로 승패가 좌우하게 되는데요. 최대 80명 대 80명의 인원이 싸우게 되고 약 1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한 사람당 10개의 사기를 가지게 되는데 10번 다 죽게 된다면 자동적으로 맵에 아웃이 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인원이 줄어들 때마다 사기치가 계속 줄어들게 되는데 사기치가 최저가 되거나 혹은 최종 사기치가 더 높은 쪽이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이 컨텐츠는 서로의 땅을 지키거나 뺏는 컨텐츠라서 강탈전이나 맹회결전과는 다르게 승리를 하더라도 금색 보물상자 같은 보상은 따로 없지만 해당 거점지의 물자들이나 건물들을 그대로 소유할 수 있게 돼서 같은 세력 간에 아주 치열한 경쟁을 치르게 됩니다. 마지막은 최대 규모의 인원이 참가 가능한 맹회결전 컨텐츠입니다. 맹회결전은 강탈전이나 거점전과 달리 연맹 단위로 싸우는 게 아닌 4개의 세력 간의 자존심을 두고 싸우게 되는 컨텐츠인데요. 최대 320명 대 320명이 전쟁을 하게 되는데 매주마다 공격과 수비가 바뀌게 되고 상대를 하는 세력도 다르게 정해집니다. 맹회결전의 입장 우선순위는 6개의 거점지를 점령한 연맹의 방주들이 1순위로 입장이 가능하고 2순위는 거점지를 보유한 연맹에서 정예로 설정된 인원이 우선권을 가지게 되고 그 밖의 인원들은 3순위로 입장이 가능하게 됩니다. 약 1시간 동안 싸우게 되는데 매반의 점령지 포인트는 7개가 있으며 당주 5개, 부맹주 1개, 맹주 1개가 존재를 합니다. 맹회결전의 승리를 좌우하는 건 이 점령지 NPC가 많이 생존해 있는 쪽이 점수를 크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맵마다 있는 아군 NPC들을 잘 지켜주시거나 적의 NPC를 잡아주는 게 맹회결전의 핵심입니다. 연맹끼리 소통과 오더가 잘 이루어지고 소집령 같은 아이템도 잘 활용해야 승리를 할 수 있는데요.
거점지를 점령하거나 NPC들을 처치한 최종 스코어로 승패가 결정이 나게 됩니다. 최대 인원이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인 만큼 보상도 엄청나게 큰데요. 끝나고 나면 각 연맹별로 참여 인원수와 점수가 표시가 되고 순위와 점수에 따라서 엄청난 양의 금색 상자들과 여러가지 자원이나 물자를 얻을 수 있게 되는데요. 물론 이것도 승리를 하게 된 쪽이 훨씬 더 많은 양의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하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